겨울철 감성돔 낚시 오래간만에 전라도 여수권 여기가 소리도입니다. 제가 소리도에 와본 지가 그러니까 우리 큰 놈이 지금 20살이니까 한 3, 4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모처럼 정말 오래간만에 소리도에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이 시즌에는 소리도에 대물급 감성돔이 나오곤 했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비가 왔고 오늘 날씨가 이렇게 포근하고 그런 관계로 수온이 조금 올라가지 않았나, 그래서 기대가 조금 되기는 하는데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죠. 제 바다낚시 교실의 한정아 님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저 니시와키 수입 판매원인 한성물산의 한사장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세 명이 여기서 내려서 감성돔 낚시를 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자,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이 조건이 여기 직벽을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 직벽을 잇고 포말이 이렇게 일렁이고 있습니다. 포말 가장자리를 노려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렇게 혼통이 있고 직벽이 있는 곳에서는 직벽 가장자리를 노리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 채비는 문수 스페셜 3B지에 B 수중, 그러니까 조금 중간 타입의 B 수중을 써서 채비를 구사합니다. 물론 예, 반유동 채비를 합니다. 요 지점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비 매듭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나비 매듭은 이 갯지를 이렇게 통과를 할 수 있지만은, 통과를 합니다. 통과를 하지만은 어느 정도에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잡아주기도 하죠. 그러나 이 나비 매듭은 잡아줄 수 있는 한계가 추부하 2B 이하, 2B 이하의 추부하를 잡아주지, 2B 이상 3B, 4B가 되게 되면 잡지를 못하고 통과시켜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제 채비가 문스페셜 3B에 B 수중을 쓰기 때문에 잡힐 수가 있겠죠. 자, 왜 수중을 쓰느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와서 와닿는 조류는 채비가 캐스팅 됐을 때 이렇게 찌보다도 이 수중이 진행을 함에 있어서 먼저 안으로 이렇게 와닿습니다. 와닿을 때 수중이 먼저 와서 와닿고 다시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찌는 갯바위에 완전히 이렇게 붙은 상태에서 수중은 밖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태를 구사하기 위해서 제가 수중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수중찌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중요한 것이 사용자가 이 채비를 컨트롤 할 수 없을 때 수중찌에 의존하는 거거든요. 제가 이 같은 경우에 지금 조류가 앞으로 와닿는 상황에서는 제가 구사한 채비, 아래 채비, 찌미 채비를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수중찌에 의존하는 것이거든요. 당연히 반유동 수중찌를 사용할 때는 반유동 채비를 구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수심을 한 발, 두 발 정도 주게 됩니다. 두 발, 그러니까 원줄의 수심 두 발 정도, 목줄 두 발 정도 하면 네 발이 되죠. 네 발이 되면 2m를 잡게 되면 8m 될 것이고, 2m, 1m 한 5, 60, 제가 키가 1m 80이니까 그 정도에 따지게 되게 되면 약 7m 정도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장자리 7m 수심을 가지고 가장자리를 노려서 감성돔 꼬드기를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잘 돼야 될 텐데 <laughs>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 스타일이니까 여러분 꼭 그렇게 제 스타일대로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그래도 고기도 잡도 못하고 예, 잘 잡는 것 같으면 문제가 틀리 꼭 이렇게 하십시오 하라고 하겠는데, 고기가 저도 잘 자신이 없으니까 이렇게 꼭 권하는 것보다도 이런 스타일을 저는 이렇게 한다라는 것을 알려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낚싯대는 태영산업의 남강 스페셜 풀필드 프로타이 1회 530, 릴은 2500LB, 그리고 원줄은 2호, 목줄은 1.5호를 쓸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참 요즘 물고기 구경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정말 마음대로 되지 않거든요. 참 물고기 구경하기가 힘듭니다. 하루에 나와서 한 마리만 잡게 돼도 성공하는 거거든요. 글쎄요, 오늘 입질을 받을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 나름대로 채비를 구사해 봅니다. 저는 제 스타일은 그렇습니다. 수중찌를 사용할 때는 목줄에, 그러니까 보조봉돌이라 그러는데, 남들은 이렇게 봉돌을 치우고 이러는데, 제 스타일은 수중찌를 이렇게 사용할 때 목줄에는 봉돌을 치우지 않습니다. 왜? 수중찌가 다 이렇게 채비를 컨트롤 하게끔 맡겨두는 거거든요. 만약에 봉돌이라도 하나 있으면 봉돌도 봉돌 나름대로의 또 하나의 무게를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움직이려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중찌가 채비를 컨트롤 하는데 방해를 일으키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발 남짓 되는 목줄을 사용하더라도 제 스타일은 여기에 그냥 바늘만 매지 봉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봉돌을 사용하지 말라는 그 뜻은 아니고, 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한다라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이 바늘 대면 되겠죠?
자, 감성돔 바늘 3호입니다. 3호. 감성돔 바늘 3호로 채비를 마감했습니다. 자, 채비가 끝났습니다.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안경을 쓰고, 이제 다 됐습니다. 이 안경을 끼면 앞에 건 안 보이고 멀리 건 잘 보이고, 안경을 벗으면 앞에 건 보이는데 멀리 건 안 보이고 그렇습니다. 이래야 되겠습니까? 자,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생각외로 조류의 흐름이 거의 없군요. 이렇게 조류의 흐름이 없을 때는 밑밥을 쥐의 머리를 맞추듯 그렇게 주는 것이 좋겠죠. 왜? 반유동 채비니까. 제가 지금 구사하고 있는 채비가 반유동 채비고 한 곳을 공략하기 위해서 구사된 채비이기 때문에 밑밥도 그 찌 주변에 이렇게 던져주는 것이 좋습니다. 참 이상하리만큼 잡어도 한 마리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데 이렇게 오게 되면 볼락이라든지 자리돔 이런 것이 가끔 이래 입질을 미끼를 건드리고 이러는데 오늘따라 전혀 잡어에 미동이 없습니다. 좀 신기하네요. 물이 그러니까 찌의 움직임이 한 1m 정도 왔다 갔다 천천히 그렇게 움직일 뿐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이러지는 그런 미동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강순동 낚시에서는 조금 조건이 안 좋은 조건인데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간조 시간인데 그러니까 정조 시간에 맞춰서 조류의 움직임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류의 흐름이 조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비를 다시 재정리하여 큰 수중줄을 빼버리고 이렇게 작은 수중줄을 가지고 흐르는 조류를 따라 흘러보낼까 합니다. 지금 채비는 종전과 똑같은 상태에서 3B 구멍지에 수중 고무죠, 쿠션 고무를 치우고 약 제 발로 반발 정도 되는데 한 1m 채 안 되는데 아주 작은 G4 봉돌을 하나 채웠습니다. G4. 그러니까 그냥 4호 정도 되는 봉돌이죠. 그리고 봉돌에서 약 이렇게 약도 여기서 절반 정도 되겠죠. 절반 정도 되는 지점에 이렇게 B 봉돌을 하나 채웠습니다. 자, 이러면 채비는 끝이 나고 바늘을 내야 되는데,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바늘이 하나 떨어져 있군요. 이걸 원래 주워 쓸랍니다. 여기에 아예 바늘을 못 쓰겠군요. 이거는 폐해졌네요. 약간 폐해진 거는 버리고 이렇게 아까 종현처럼 감성돔 바늘 3호 바늘을 하여 채비를 마감합니다. 수온이 굉장히 찹습니다. 아직까지 수온도 올라가지 않고. 아, 입질입니다.
아! 오늘아, 오늘아! 한 마리 했습니다. 보기 좋죠? 이야, 오래간만에 한 마리 했습니다. 이게 얼마만에 한 겁니까? 아, 볼까요? 거리가 멀었어. 아, 오래간만에 한 마리 했습니다. 호호, 가만히 있거라. 가만히 있거라. 보기 좋죠? 이야, 정말 오래간만에 손맛을 봤습니다. 자, 계속 해볼게요.
니 지금 여기서 바다 요리 가고 요리 데리고 왔거든. 그때는 니가 여기 여야 돼. 여기에 딱지를 딱 채비를 넣으면 바로 물어. 항상 고기는 한 마리 가게 되면 따라오게 돼 있어. 그 터져버리면 다 가버리거든. 그래서 저리 갔다가 계속 요리하고 여기서 갖고 놀다가 요리 데리고 왔거든. 그럼 니는 내 뜰채 마무리하는데 빨리 밑밥 주고 빨리 하면 한 마리 걸 수가 있어. 그게 하나의 요령이라. 알았나? 그래 나도 그 베테랑들은 이거 고기를 잡나? 그럼 어떤 식으로 빼내는가를 보는 거야. 그게 굉장히 좋거든. 니도 내가 어느 식으로 고기를 딱 빼낸다 이런 거 딱 보고, 고기가 머리 방향 내가 낚싯대가 이리 이제 뽑힌다 싶으면 올라오잖아. 머리 방향 앞에다가 밑밥을 주고 채비를 넣을 걸 대비를 하고 있으라고. 밑밥을 주면서. 그럼 내가 딱 뜨면 바로 밑밥 주고 딱 이러면 바로 물어버린다고 그게. 그래 연속타를 잡아야 돼. 감성돔 한 마리 두 마리 안 다니거든. 그래야 한 세 마리 이렇게 다니니까. 그건 지금이 다시 시작해야 된다 우리. 에? 알겠지? 거기 요령이야. 몰라, 다른 사람 몰라도 나는 그런 식으로 낚시를 한다고.
이 프로그램은 고품격 친환경 집오제 하나파워와 함께합니다.